고린도 전서 1장 1절에서 9절, 263페이지 신약성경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안에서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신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아멘. 5월의 첫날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고린도 전서를 함께 5월에 이제 묵상할 텐데, 수요일마다 또 고린도 전서를 하고 있어서 이제 겹치는데 한 번 더 하니까 더 확실하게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고린도시는 꽤 큰 도시입니다. 그리고 항구 도시다. 일단 뭐 항구 도시다 그러면 배들이 많이 들랑거릴 것이고, 그래서 많은 다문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풍부할 것이다. 그런 게 드는 거예요. 또 하나는 많은 사람들이 오가고 돈이 있다 보니까 음란이 가득했다. 우상숭배가 또 만연했다. 그래서 고린도에 신전이 있는데 거기에 수종드는 여인들만 1000명이었다. 이 여인들은 그렇게 성전에서 그렇다지만 또 몸을 파는 여인들, 아주 고린도는 음란의 문제, 우상숭배 문제. 바울이 이제 2차 전도여행 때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목회를 하다가 이제 또 다른 곳으로, 지금은 에베소에 있는데, 에베소에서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가 이제 두 개, 전서, 후서. 근데 뭐 그 두 가지 편지만이 아니고 또 많은 편지도 있을 것이다. 근데 이제 우리 성경에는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 두 개가 기록되어 있지요. 내용은 우리가 지금 살펴보았듯이 그 분쟁, 분열, 또 뭐 음란, 소송, 뭐 우상숭배, 결혼, 또 부활, 이 많은 부분들을 이제 고린도 교인들이 질문하기도 하고 또 그런 문제에 대해서 알기도 하고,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한 답변, 그걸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 그런 것들의 내용을 보낸 것이 이제 고린도 전서입니다. 우리 이제 고린도전서 시작하면서 이렇게 시작하죠. 항상 바울은 그 신약의 한 절반 13편을 썼는데 거의 똑같아요. 서두를 시작할 때. 자, 오늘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봐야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누가 보냈는지 나와 있지요. 바울과 그 형제 소스데네는, 그냥 간단하게 바울과 소스데네는 고린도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노라 그러면 되는데, 바울은 자기를 소개할 때 항상 길게 소개를 해요. 오늘 이렇게 말씀하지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내가 원해서도 아니고 내가 좋아서도 아니고 그냥 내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 나를 선택해서. 이게 참 중요합니다. 이제 내가 누구냐는 거예요. 내가 알기에. 아마 대한민국에 태어나고 싶어 태어난 분 아무도 안 계시지요. 나는 꼭 그 수많은 나라 가운데 대한민국에 태어나야지. 나는 김씨 집안에 태어나야지. 그게 태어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태어나고 보니까 대한민국에 태어났네요. 저 북한이 아니고 저 방글라데시가 아니고 대한민국에 태어났어요. 보니까 김씨 집안이죠. 김씨, 이씨, 박씨. 누가 보냈냐면 하나님 보내셨습니다. 잘 생각해봐요. 남녀가 결혼을 살아요. 그러면 애가 생기는 것이 이제 보통으로 생기는 거지요. 애가 생긴다. 근데 그렇게 생기는 게 아니에요. 남녀가 잠자리 했다고 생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태의 문을 열으셔야 잉태하는 겁니다. 성경은 그렇게 써 있어요. 하나님께 태의 문을 열으셔야 잉태가 되고 애를 낳는 것이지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지요. 이것을 믿는 게 믿음이지요.
모르고 살지요. 우리는 그냥 왔다. 그리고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다가 죽으면 끝이지 뭐. 인생은 그렇지 않아요. 내가 대한민국 태어나고 싶어 태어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누가 보냈냐면 하나님 보내셨어요. 그럼 왜 보냈나? 왜 우리 땅에 보내셨나? 그걸 알아야지. 그러니까 나를 보내신 그분을 알면, 아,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는데 왜 보내셨나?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사야서 말씀 보니까 나를 찬송하도록 지어놨다 그랬어요. 그냥 내 멋대로 살라고 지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 뭘 원하는지를 그걸 알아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내진 수명이 다하면 어디로 가냐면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게 죽음이지요. 그게 소천, 다시 하나님 나를 부르신다. 돌아가셨다. 어디로 돌아가요? 나를 보내신 하나님 돌아가는 게 죽음이지요. 우리는 죽을 날을 모르지만 하나님 다 아시지요. 다 아시지요. 근데 우리는 죽을 날을 모르니까 나이가 많이 들어도 그냥 언제까지 살 것 같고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딱 정해진 시간이 있는데 그 하루가 지나가면 천국 갈 시간이 하루 빨라지는 거지요. 감사하지요? 아유, 그냥 오래오래 살아야 되는데 그건 우리 생각이고 죽을 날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갈 곳이 있어야 되고 돌아갈 날을 알아야 우리 삶이 진지해지는데 이걸 모르니까 누가 보냈는지 어떻게 사는 건지 이걸 모르니까 그냥 내가 다 해, 내가 막 내가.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내가 마음 먹은 대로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계획이 있죠. 계획. 막 마음 먹고 우리 아들을 서울대 보내가지고 막 이게 다 그런데 마음 먹은 대로 되는 게 별로 없어요. 여러분 마음 먹은 대로 했으면 아마 우리는 다 재벌이 됐을 거예요. 우리는 엄청난 높은 지위에 있을 거예요. 마음 먹은 대로 되면. 자식 교육이 마음대로 됩니까? 다 좋은 대학 보내서 다 그러고 싶은데 안 되는구나 그냥. 그러니까 누구의 뜻대로 되냐면 하나님 뜻대로 됩니다. 이거를 아는 것이 믿음이에요. 아, 내가 계획을 세워도 그 걸음을 인도하신 분 하나님. 그러니까 내 뜻대로 안 돼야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거지요. 그러니까 내 뜻대로 안 돼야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막 내 뜻대로 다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화가 나기도 하고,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짜증 부리기도 하고. 그 믿음 있는 사람들은요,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감사한 거예요.
그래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잖아요. 바울은 사실 그가 하나님 안 믿던 사람 아니에요. 하나님 잘 믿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못 만났을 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그냥 죽이고 교회 다 무너뜨리고 이게 제일 잘하는 줄 알았어요. 또 오늘도 다메섹 언덕을 넘어가면서 그 다메섹에 사는 예수쟁이들 싹 잡아와야지, 교회 다 무너뜨려야지. 그리고 넘어가는데 정오에 가장 밝은 정오에 태양빛보다 더 밝은 빛이 그를 탁 둘러비치면서 고꾸라졌어요. 눈이 멀었어요. 그래서 음성이 들리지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냐? 누구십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야. 여러분 잘 보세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냐? 그러면 교회를 핍박하는 게 예수를 핍박하는 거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게 예수님을 핍박하는 거예요. 사울은 예수 믿는 자와 교회를 핍박했는데 예수님은 네가 왜 나를 핍박하냐 그렇게 물으시네요. 네가 왜 나를 핍박하냐? 누구세요? 예수야, 예수. 그래서 거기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3일 동안 눈이 멀었고 아나니아 선지자가 안수하는 가운데 눈이 열렸어요. 거듭났습니다. 다시 태어나야 되는 거예요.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거는 첫 번째 출생이고 육신적인 출생이고, 우리는 세례 받음으로 거듭나셔야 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 되셔야 됩니다. 죽을 때까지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죽을 때까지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지옥 갑니다. 세례가 뭐냐면요, 거듭남이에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그 사건 이후로, 다메섹에서 예수 만난 그 사건 이후로 바울은 거듭났어요. 새로운 사람이 됐어요. 그는 최고의 가문, 그리고 최고로 똑똑한 사람이에요. 세상적으로 말하면 뭐 진짜 어디다 내놔도 전혀 꼴릴 거 없는 사람인데, 다 예수 만나면 뭐라 그러면 예수를 아는 것이 가장 귀하기 때문에 내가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버리노라. 나의 가문과 나의 학문과 이 모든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진짜 예수 만났지요? 우린 예수 만난 이후에도 여전히 학벌을 자랑하고 가진 것 자랑하고, 바울은 진짜 예수 만난 이후에 그 모든 거는 배설물처럼 버리고 나는 예수만 알기로 작정했다. 그 오늘 첫 시작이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 날 부르셔서, 그 저와 여러분을 예수 믿은 건요, 하나님 날 부르셔서 그래요. 내가 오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를 부르셨고 오늘 5월의 첫날인데 가서 새벽을 깨우거라. 그래서 오신 거잖아요. 이게 내가 한 거지만 하나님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 보내셨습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믿음이에요. 자, 오늘 1절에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뭐가 되라고 그러냐면, 사울아, 이제 내가 너를 택했는데 이방인을 위한 택한 그릇이야. 오, 하나님 그날이요, 딱 만나주시고 내가 너를 택한 그릇인데 너 이방인들에 가서 복음을 전하거라. 아주 사명을 주셨어요. 자, 부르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지요. 콜링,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뭘 하라고 주님 보내시잖아요. 이것을 아는 것이, 사명을 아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날입니다. 나는 무엇 때문에 살아야 되는지, 내가 뭘 살아가는지 사명을 발견한 날이 최고의 기쁜 날이잖아요. 우리 저와 여러분 똑같이 바울처럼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네가 만난 예수 자랑해라. 그건요, 직업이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죠? 사업가는 사업을 통해서, 직장인은 직장을 통해서, 저는 목사로 이렇게 뭘 하며 사냐면은 나를 만나주신 그 예수를 자랑하는 것이 내 사명이라는 겁니다. 아멘이시지요? 아, 우리는 그렇게 말 안 해. 막 대통령이 되는 게 막 나의 인생의 목표고, 이게 왜 대통령 되는 거지요? 대통령에서 뭐 하려고 그러지요? 5년밖에 못 해. 이제 2분 끝났어요. 이제 열흘 남았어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대통령 되는 게 꿈이 아니고 목표가 아니고, 우리는 어떤 일을 하든지 나를 만나주신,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사명이라는 겁니다. 아멘 좀 해요. 네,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는 일이 뭔지 중요하잖아요. 왜 거기 나를 보내는지, 왜 목사가 되게 했는지 그 사명을 알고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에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봐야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테네는, 확실하잖아요, 인생이. 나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나에게 사도로 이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 나의 사명은 이건데, 그 바울이 내가 어디에 편지하냐면요, 2절이죠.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잘 보셔야 돼요. 고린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니네요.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자, 하나님의 교회가 뭐냐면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자, 예수 안에서 거룩해지고 구별됐다 그런 얘기예요. 교회를 헬라어로 에클레시아 그래. 에클레시아. 세상에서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건물이고 예배당이고 우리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우리 모임이 교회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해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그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편지를 보내고, 또 두 번째, 또 각처에서 뭐 고린도, 에베소, 마게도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자, 그냥 고린도에 사는 사람을 보낸 게 아니고 고린도 교회, 고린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자, 구별됨 받은, 세상에서 불러냄 받은 그들과 각 처에 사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그들에게, 누구든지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는 거지요. 주 예수 이름을 믿는 자는, 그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받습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자, 오늘 제가 이 새벽에 설교하는데 송천동에서는 모든 사람이 아니지요. 이렇게 나오신 여러분에게, 혹 오늘 또 유튜브 보는 그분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3절이죠. 같이 읽어보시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올 한 달 동안 주의 은혜와 평강과 생명이 넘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어떻게 말씀했냐면, 이 은혜는 그냥 내가 은혜 주세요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그분이 주시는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평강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또 하나 붙이면 긍휼이라는 말을 잘 써요. 바울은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누가 주는 거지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네요. 하나님도 막 은혜를 부으시네요. 하나님 내게 평강을 주시네요. 그러니까 아무 걱정이 없는 거예요. 세상은 너무 걱정이 많은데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평강을 딱 집어넣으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문을 걸어 잠그고 덜덜 떠는 제자들에게, 유다는 자살했고 11 제자들에게 탁 나타나셔서 제일 처음 하신 말씀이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두 마디 하셨어요. 똑같아요. 오늘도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울 게 하나도 없지요. 우주 만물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나의 아버지신데 뭘 이렇게 근심이 많냐, 뭘 고민이 많냐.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 그 평강이 여러분 저와 있어야 됩니다. 이제 이게 시작이에요. 이제 누가 보냈는지 어디에 보냈는지 그리고 다 축복을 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5월을 그렇게 살아가십시다. 자, 두 번째 4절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에게 감사하노니. 자, 이제 바울이 딱 입을 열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고린도 교회 때문에, 고린도 교인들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해. 내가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고린도 교회만 생각하면 너무너무 감사해요. 복이지요. 오늘 새벽에 나오셨는데 다 기도를 하고 기도를 시작하는데, 야, 우리 자녀들만 생각하면, 내가 주신 사업장만 생각하면, 아니 그것만 생각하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래야지. 아이고, 그것만 생각하면 막 속이 터져가지고 그냥 너무 화가 나고 그 불행하잖아요. 오늘 바울은 고린도 교회만 생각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어쩌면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 많은 은혜를 부어줬는지 나는 그것만 생각하면 너무 감사하다. 항상 감사하다. 그런데 그게 뭐냐면요, 5절이죠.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고린도에는요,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많았어요. 이제 뭐 12장, 13장, 10장 가면은 갖가지 은사를 얘기하지만 오늘 뭐라고 하냐면 모든 언변과 말을 잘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지식이 넘치는구나. 참 지식이 많구나. 그 지식이 뭐랬냐면요, 6절 말씀에 6절이죠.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그랬어요. 지식이 많으니까 잘 깨달아 알으네요. 복음의 진리를 정했더니, 그리스도의 증거를 전했더니 알아듣고 다 견고해서 가는 거예요. 감사하지요? 여러분 너무 또 막 무식해가지고 못 깨달으면 그것도 어렵잖아요. 그냥 이렇게 말씀이 들리는데 지식이 많아요. 또 여러 가지가 많아서 막 잘 깨달아 듣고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은 거예요. 그건 바울이 말하기를, 야, 하나님 주신 은혜, 언변과 모든 지식이 많아서 풍족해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7절이죠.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하늘에 올라가셨잖아요. 이때는 얼마 안 된 때예요. 얼마 안 됐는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런 믿음이 있으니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네요. 8절이죠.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그러니까 죽는 날까지 이 충만한 믿음으로 흠잡을 것이 없는, 책망받을 것이 없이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하지요? 우리 마지막까지 승리하셔야 됩니다. 30년을 믿었어요. 막 40년을 믿었어요. 근데 마지막이 너무나 불행해요.
여러분, 열왕기를 읽어보세요. 왕들의 이야기를 읽어보면 웃시야 왕, 아사 왕이 제일 안타까워요. 아사 왕이 하나님 잘 경외하다가 구스나라 100만이 쳐들어왔을 때 기도의 승리를 얻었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그를 도왔는지 몰라요. 그런데 35년 동안 잘 믿다가 36년째 되는 날 이상하게 마음이 돌변해 버렸어요. 발이 병들었는데 기도하지 않고 의사를 부르고 와, 마음이 돌변했어요. 참 불행하지요. 끝까지 뭐라고 써있지요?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끝까지 승리할 수 있게 주님 축복합니다. 9절이죠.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신 하나님은 미쁘다, 신실하시다. 어쩌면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부르셔서 그 아들 예수와 교제하게 하는지, 그 안에 살게 하는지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두 가지. 첫째로 내가 누군지를 아셔야 돼요. 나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부르신 하나님은 나에게 사명을 주셨지요. 뭐 하라고요? 출세하라고요? 돈 많이 벌라고요? 아, 그래, 열심히 살지만 그거는 목적이 아니에요. 그는 살아가면서 하나의 방편이지. 그 모든 것 속에서 예수님 자랑하십시다. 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주실 거예요. 두 번째, 오늘 말씀 보니까 고린도에 편지를 보내면서 너무 감사한 것은 너희에게 언변도 있고 지식이 많아서 내가 전하는 것들을 잘 깨달아 알고 그렇게 든든하게 서가니 너무 감사하다. 또 주님의 다시 오심을 믿고 그렇게 살아가니 감사하다. 바라기는 주님 오신 날까지 책망받을 것 없이 흠이 없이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끝까지 달려갈 수 있기를 기도한다. 그렇게 살아가십시다. 오늘 5월의 첫날인데 올 한 달 동안도 진짜 막 흠잡을 것 없이 견고한 가운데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